수요일 예배에는 제자들의 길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흔히 일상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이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가 함께 추적을 하면서요, 과연 평범하였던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제자로 변화되었는지 이 수요일에는 함께 탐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도자 안드레, 그리고 배신자 가룟 유다, 최초의 숭고자 이 야고보의 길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무엇을 나누었는지 생각이 안 나시죠? 이렇게 돌아보면 생각이 잘 안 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잊어버린 것은 당연합니다. 다음에 또 돌아가면 됩니다. 오늘은 오늘 말씀에 우리가 같이 집중하시죠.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제일 어린 나이인데 10대 후반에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하여서 가장 오랜 동안 생존하였던 제자에 대해서 오늘 이 저녁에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이 제자는 무려 70여 년이라는 세월 동안 예수님의 제자로 사역을 하였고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유일하게 순교하지 않은 제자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과연 이 제자의 이름은 누구이겠습니까? 네, 요한입니다. 요한. 요한. 미국인들의 이름을 통계를 내어보니까요, 약 60만 명이 존이라는 요한이라는 이름을 사용을 하고요, 30만 명이 제임스, 야고보라는 이름을 사용하고, 20만 명이 톰, 이 도마의 이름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피터의 이 베드로의 이름을 사용합니다. 미국인들이 요한이라는 이름의 가장 큰 매력과 끌림을 가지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아마 지금은 60만 명도 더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로 따진다면 존이라는 이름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요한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입니다. 이 존, 요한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입니다. 제 이름이 은태, 은혜가 크다라는 뜻인데요. 영어로 바꾸면 존, 요한의 이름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어를 쓸 때 제이콥이라고 했는데 <laughs> 야곱하고 비슷한 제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존이라고 할 걸, 그런 생각을, 저도 이 요한의 이름의 뜻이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라는 걸 잘 몰랐기 때문에 영어 이름을 존이라고 사용 안 하고 제이콥이라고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이름과 같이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를 누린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과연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우리는 흔히 이 요한의 완성된 제자의 모습을 기억하죠. 요한은 사랑이 넘치는 제자로만 알고 있습니다. 과연 그랬을까요? 과연 요한의 원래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성경 이곳저곳에 흩어져 있는 요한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요한의 모습을 퍼즐 맞추듯이 함께 맞추어 보고요. 이 70년을 동행하면서 변화되었던 제자 요한의 오늘 길을 함께 따라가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셨습니까? 10월 9일 한글의 날 이 피곤함을 무릅쓰고 이 자리에 나오셨는데 마음으로 준비하십시오. 자, 사랑의 사도 요한의 길을 오늘 이 저녁에 함께 걸어 보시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그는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사도 요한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완성된 제자 사도 요한이 아니라 원래 사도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첫째, 원래 요한은 사랑의 사람이 아니라 분노가 앞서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원래 요한은 사랑의 사람이 아니라 분노가 앞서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세우시면서 요한에게 특별한 이름을 덧붙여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같이 3장 16절 17절 우리 화면에 있는데요. 마가복음 3장 16절 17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아멘. 12명의 제자들을 택하시면서 베드로라는 이름은 굉장히 좋은 이름이죠. 반석이라는 이름인데 이 야고보하고 요한에게는 우레의 아들들이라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부정적인 이름을 예수님께서 별칭으로 더하여 주셨습니다. 아마 이 두 형제가 유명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름을 붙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야고보를 탐구하실 때 같이 살펴본 것처럼 야고보와 요한은요, 이 갈릴리 가버나움 지역에서 이 삯꾼을 거느리고 어업을 할 정도로 큰 어부였습니다. 이 야고보와 요한은 굉장히 이 갈릴리 가버나움 지역에서도 큰 어부에 속하는 어업을 하는 그런 집안이었고요. 예루살렘에 자신들의 집을 소유할 정도로 재정적으로 넉넉하였고요. 그리고 대제사장과 친분이 있을 정도로 힘이 어느 정도 있는 집안이었습니다.
그러니 야고보와 요한은요, 매사에 자신만만하였으며 앞장서서 우레와 같이 시끄럽게 이끌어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요한은 특별히 분노와 과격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이 누가복음 9장 54절 이 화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여러분들, 제자들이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다가요, 뜨거운 팔레스타인의 그 햇빛을 피하고 쉼을 잠깐 얻기 위해서 이 사마리아 성에 좀 가서 쉴 곳을 찾으려고 하는데, 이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알고 이라는 것을 알고요, 예수님과 제자들 들어오지 못하게 하니까 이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요한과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분노가 모든 제자들을 앞서서 터져나오는 것을 발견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제자가 사랑의 제자로 변화되었을까요? 우리가 아는 요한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두 번째, 원래 요한은 사랑의 폭넓은 사람이 아니라 폭이 좁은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요한의 또 파편의 성경 말씀을 보면 사랑이 폭이 넓은 사람이 아니라 폭이 좁은 사람이었습니다. 요한의 기질을 또 하나 잘 보여주는 것이 누가복음 9장 49절 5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9장 49절 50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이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보고요, 너희가 우리 무리의 사람이 아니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지 말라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요한이 얼마나 폭이 좁은 사람인지 보여주는 단적인 증거입니다. 굉장히 배타적인 모습이 요한에게 있습니다. 이에 반해 예수님께서는 반대하지 않으면 너희를 위하는 사람으로 보아라고 요한을 다독이고 있습니다. 반대하지 않으면 너희 사람이 될 수 있다. 결국에는 너에게 넘어올 수 있는 사람이다. 침묵하는 그 사람들의 침묵까지 품으라는 예수님의 폭넓은 가르침이 돋보이는 모습입니다. 하여튼 요한은요, 우리 무리와 함께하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아주 배타적이면서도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여서 이 귀신을 내어 쫓고 병 고치는 것에 대해서 질투하는 모습까지 발견합니다. 이 요한의 모습, 이 성경에서 나오는 단편적인 모습입니다. 분파주의와 배타주의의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이 폭이 좁은 요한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아니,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이 사랑의 사도로 변화된 것입니까? 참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사람이 사랑의 사도가 되었을까요? 마지막으로 원래 요한은 성경의 파편, 마지막으로 요한은 겸손이 아니라 높은 자리를 갈구하는 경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겸손이 아니라 높은 자리를 갈구하는 경쟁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사도 요한이 과거에 만났던 역사적인 예수를 생각하면서 쓴 성경의 요한복음입니다. 이 요한이 쓴 요한복음은 남다릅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현재의 삶에 적용하는 성경들을 쓴 것이 바로 요한 1서, 2서, 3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깊은 말씀이고요. 미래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요한계시록을 썼는데 성경의 결론 부분입니다. 이 총 5권의 성경을 요한이 기록을 하였는데 다른 어떤 성경들보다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영롱하게 빛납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은 요한복음에서 사도 요한은 자신의 실명을 단 한 번도 거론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1장부터 21장까지 요한의 이름이 나오나 안 나오나 찾아보십시오. 요한의 실명이 거론되지 않습니다. 정말 겸손한 요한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원래 요한은 그런 기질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같이 마가복음 10장 35절에서 37절을 읽겠습니다. 35절에서 37절 우리 화면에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요한은 굉장히 경쟁적인 사람으로요, 최고의 자리를 얻지 못하면 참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다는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자리를 달라고 마지막에 흥정하고 있는 요한의 모습이 성경에 등장합니다. 이와 같이 야망이 충만하였던 요한이 어떻게 사랑의 사도로 변할 수 있었겠습니까? 굉장히 많은 질문이 생기는 우리 요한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사랑보다는 분노가 앞서는 사람, 배타적이며 이기주의적이며 폭이 좁은 사람, 겸손이 아니라 높은 자리를 얻기를 갈구하였던 이 경쟁적이었던 이 요한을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실명이 나오지 않지만요, 예수님이 요한을 어떻게 불렀는지 그 문구가 나오는데 그게 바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더욱 놀랍게 하는 것은 십자가에서 다른 모든 친형제를 놓아두고서, 우리 아까 성경 요한복음 말씀에서 읽었죠. 모든 친형제를 놓아두고서 요한에게 자신의 친어머니를 부탁할 정도로 예수님께서 요한을 신임하고 사랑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터키에 가시면 에베소에 실제로 요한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살았던 그 기념교회가 있습니다. 도대체 요한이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변화를 이뤄낼 수 있었겠습니까? 저는 다른 어떤 제자들보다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변화된 제자가 요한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의 생각입니다. 제가 볼 때 가장 드라마틱하게 많이 변화된 제자 요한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정과 분노를 넘어선 제자, 질투와 배타적인 마음을 극복한 제자, 자신의 욕심과 야망이 아니라 주님의 겸손으로 충만한 제자. 도대체 사도 요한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영적인 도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첫째, 우리가 성경 말씀을 살펴보면 요한과 예수님의 거리는 다른 어떤 제자들보다 가까웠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보시면 요한과 예수님의 거리는 다른 어떤 제자들보다 가까웠습니다. 우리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을 다시 한번, 최후의 만찬의 그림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요, 성경에 굉장히 정통한 사람인데 성경을 깊이 묵상하고 그린 그림입니다. 보시면 예수님 편에서 왼쪽 편에 야고보가 예수님 실제로 가까이 앉아 있습니다. 우리 배 목사님이 화살표로 해주고 있죠. 머리는 도마가 앞서 있는데 자리는 야고보가 앞서 있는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편에서 오른쪽 편 가장 중요한 위치, 가장 가까운 자리에 요한이 지금 앉아 있습니다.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도요, 이 요한과 예수님의 거리를 가장 가까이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13장 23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요한복음 13장 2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최후의 만찬 때 이야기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아멘. 사도 요한은 베드로와 야고보 중에서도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에 머물러 있었던 사람입니다. 사도 요한은 누구보다도 가장 근접한 거리에서 누구보다도 오랫동안 주님을 섬겼습니다.
오늘 성도의 변화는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과연 우리의 변화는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주님과 나와의 거리에서 진정한 변화가 오는 것입니다. 주님과 나와의 거리. 성도의 변화는 예수님과 가깝게 교제하는 것에 비례하여 나타납니다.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우리의 육신의 옷은 벗고 주님이 입혀주시는 은혜의 옷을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 존이 되는 것입니다. 더 큰 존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은혜. 사도 요한이 주님의 사랑하시는 제자로 변화된 것은요, 그 어떤 사람보다 주님과 가까운 거리에서 주님과 깊은 교제 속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무려 70년 동안 주님과 깊은 교제를 가지니까 여러분들 미래의 일들을 보여주시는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는 놀라운 제자의 자리까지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저녁에 질문 하나 드립니다. 과연 여러분과 저의 주님과의 거리는 얼마나 되십니까? 과연 여러분과 저의 주님과의 거리는 얼마나 되십니까? 오늘 이 저녁에 주님께서 내 옆에 앉아 계십니까? 오늘 이 저녁에 주님께서 과연 우리 옆에 함께 좌정하고 계십니까? 아니, 우리의 마음속에 좌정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전혀 찾을 수가 없습니까? 이 성전 안에 들어와 있을지라도 주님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은 아닙니까? 사도 요한이 사랑의 제자로 변화된 것은 그가 누구보다 주님과의 거리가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주님의 그 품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늘 기억하십시오. 육신적인 가까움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룟 유다도 주님과 가까이 있었습니다. 사도 요한 옆에 베드로, 베드로 옆에 가룟 유다 아닙니까? 얼마나 가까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마음으로 가까워지는 것, 영으로 가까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 요한의 변화는, 요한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제자였습니다. 이 요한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제자였습니다. 요한복음 21장 21절 최후의 만찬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요한복음 21장이 아니죠. 아마 13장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 최후의 만찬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고 하실 때 이 예수의 품에 누워 있었던 제자가 바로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사도 요한. 저는 여기에서 이 예수님의 품에 이렇게 기대어 누워 있는 제자 사도 요한의 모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사도 요한이 어린아이와 같이 그저 예수님의 품에 안겨 있는 것을 묘사하려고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품에 안겨 있는 것입니까? 왜 요한이 예수님 품에 안겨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가장 고통의 순간, 사랑하는 제자가 당신의 팔려는 그 순간, 그 이야기를 할 때 요한이 예수님의 품에 의지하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가 예수님을 팔게 될 것인지 베드로가 요한에게 물어보라고 합니다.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은 바로 그겁니다. 예수님의 품에 원래 이렇게 누워 있는 것을 그려야 하는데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고 누가 예수님을 팔게 될지 물었던 제자 또한 요한이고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가장 먼저 안 제자 역시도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아마도 요한은 그때 예수님의 슬픈 심장 박동 소리를 저는 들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가슴 미어지는 아픔을 그 예수님의 품에서 함께 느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그 심장 박동 소리를 평생 기억하였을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제자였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심정을 가진 유일한 제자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의 최고의 모습이 무엇일까요? 성도의 최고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빌립보서 2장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도 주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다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편협한 마음, 나의 우레 같은 마음, 나의 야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요한은 사랑의 사도로 변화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기독교 역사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가 에베소에서 또 한 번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독사굴에 집어넣음을 당하였고요. 또 한 번은 끓는 물에 던져졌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 요한을 놀랍게 살리셔서 남아있는 성도들 돌보게 하셨는데, 요한의 몸은 사실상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만신창이가 되었고요. 최후에는 들것에 실려서 살아야만 할 정도로 요한의 육신이 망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들것에 실려서 종종 성도들이 모인 곳에 참석하여 그를 앉혀놓으면 사도 요한이 이렇게 설교하였다고 합니다. 소자들아, 서로 사랑하라. 어느 날 한 성도가 이 사도 요한 선생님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은 그 설교를 수십 번도 더 하셨습니다. 이제 새 설교는 없으십니까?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때 사도 요한은 다시 말하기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요한 1서부터 요한 3서까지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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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요한의 마지막의 모습이었고요. 그는 약 AD 100년경에 마지막까지 주님의 사랑을 전하다가 죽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마음에 점령된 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에 점령된 제자, 사도 요한.
우리는 과연 무엇에 점령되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과 저는 과연 무엇에 점령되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요한은 예수님과 끝까지 동행한 제자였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5절과 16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붙잡히셔서 이 대제사장의 뜰에 끌려갔을 때 끝까지 예수님과 동행한 제자가 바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제자 요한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잡히셨을 때 10명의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누가복음 22장 54절에 보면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님을 쫓아가고 있었다고 표현을 합니다. At a distance, 멀리 떨어져서 예수님을 쫓아가고 있었던 베드로가 나오는 반면에 요한은 예수님 바로 뒤에 쫓아 예수님과 끝까지 동행합니다. 요한의 위대한 모습, 요한의 대단한 용기를 발견합니다. 더욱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골고다의 십자가를 지고 달려 돌아가실 그때 그 십자가의 죽음의 현장까지 끝까지 쫓아갔던 제자, 마지막 십자가 아래까지 쫓아갔던 제자가 바로 이 사도 요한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마지막 숨결과 예수님의 마지막 음성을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직접 들은 십자가에 가장 근접한 제자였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 가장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 가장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다른 제자들은 모두 다 순교하였는데 요한만 순교하지 않고 자연사하였을까요? 여러분들 그 이유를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왜 다른 11 제자들은 맛디아를 포함해서 다 순교했는데 요한은 순교하지 않았을까요? 베드로가 자기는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린다는 예수님의 말을 듣고 사도 요한은 어떻게 죽을지 주님께 물어봤을 때 그건 네가 알 바 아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했잖아요. 근데 순교의 자리까지 사도 요한은 순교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뭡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이것은 요한이 예수님의 십자가 옆에서 이미 골고다 십자가 아래에서 이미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는 체험을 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차라리 십자가에 달려 죽는 체험이 없이 사랑하는 사람의 처절한 죽음의 현장을 어떻게 지킬 수가 있었겠습니까? 사도 요한은 이미 그 골고다 십자가 아래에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체험을 하였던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그의 형 사도 야고보는 제일 먼저 순교하였지만 사도 요한은 70년이 지나도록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남아있는 초대교회를 든든히 세웠습니다. 전 사도 요한 생각하면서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제자들 중에 누가 제일 힘들었을까? 누가 제일 아팠을까? 누가 제일 고통스러웠을까? 이 사도 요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들것에 들려 다닐 정도로 그의 육신이 망가졌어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 하나님의 사람을 위해 섬겼던 사랑의 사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요한과 같이 십자가까지 동행하는 제자의 길을 과연 걷고 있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그 골고다 아래까지 걸어 주님과 동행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자리까지 함께하고 계십니까? 사도 요한이 사랑의 사도로 변화된 것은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십자가의 길을 걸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사랑의 사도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말씀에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아들 요한, 배타적이며 이기적이고 폭이 좁았던 요한, 자신의 야망을 위해 치열한 경쟁을 하며 살았던 요한이 어떻게 사랑의 사도로 변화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사도 요한과 주님과의 거리가 가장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다른 어떤 제자들보다 요한의 거리가 가장 가까웠습니다. 사도 요한이 주님의 마음을 품은 제자였기 때문에 그가 사랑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이 끝까지 십자가까지라도 동행하는 제자였기 때문에, 기꺼이 십자가 아래까지 갔던 제자였기 때문에 사랑의 사도였습니다. 요한은 AD 100년경에 90세의 나이로 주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가톨릭 교회에서는요, 12월 27일을 그의 성일로 지킵니다. 사도 베드로가 교회의 기초를 세우는 반석이 되었다면 바울은 교회의 기둥을 세웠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교회의 기초를 세우고 바울은 교회의 기둥을 세웠다면 사도 요한은 교회의 내면을 채웠던 사도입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과 같이 우리의 삶의 내면을 채워가는 진실한 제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날 이 시대 한국 기독교 안에 사도 베드로보다, 사도 바울보다 사도 요한이 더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요한처럼 끝까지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내면을 채우는 제자가 필요한 때입니다.